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어저께는 영상 녹화를 하고 나니까 이 녹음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 제가 태국을 갔다 왔더니 이 마이크 연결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이 카메라에 있는 마이크로 녹음된 걸 갖다 대신 올렸더니 소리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자, 그만큼 이 마이크의 또 성능이 꽤 좋다. 이걸 또 여러분이 이번에 또 체감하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예, 토요일인데 제가 이번에 또 태국을 갔다 오고 또 이곳 어, 평택 안정리에 있는 아파트로 돌아오고 나니까 제가 또 새삼 느끼는 게 있어갖고 여러분과 좀 경험을 공유하고자 싶어서 오늘 또 방송을 켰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파트를 선호하시나요? 아니면 단독주택을 선호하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 계신 분들은 단독주택에 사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일부 지역, 뭐 뉴욕의 맨하탄 같은 지역, 그다음에 또 많은 대도시의 다운타운 지역을 빼놓고는 보편적으로 단독주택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저는 한국에서 쭉 아파트촌에만 살았습니다. 여의도, 반포 이런 곳만 많이 살았기 때문에 아파트촌에 너무나 익숙해져서 아파트가 좋은 줄 알고 살다가 미국 와서 단독주택에 살다 보니까 이제는 아파트가 싫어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아파트에 살라고 해도 별로 좋지도 않고 흔히들 말하는 high-rise 콘도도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도 저희가 한국 와서 처음에 이 집을 구해야 되는데 마땅하게 구할 곳을 좀 찾다가 낮은 뭐 삼 층짜리 빌라나 혹은 단독주택을 찾다가 결국은 또 이곳도 아파트에 오게 됐는데, 여기는 이제 십사 층짜리 아파트인데 제가 지금 오 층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파트가 요거는 딱 한 동만 있는 아파트예요. 옆에는 뭐 아파트 단지가 있는 곳이 있는데 아파트 단지들은 보편적으로 자기 아파트 베란다에 나가면 남의 아파트 베란다가 보이죠. 저는 그런 것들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가 꽤 답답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제가 온 곳은 그래도 앞에 베란다 바깥쪽으로는 <laughs> 미군 부대 안쪽이 보입니다. 미군 부대 헬리콥터 내려오는 게 보일 정도예요. 그래서 조금 앞에가 트여 있고 그리고 또 아파트가 한 동밖에 없으니까 복잡하지 않아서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뭐 임시로 있는 거니까 아파트면 어때? 뭐 혹은 단독주택이면 어때? 이런 생각을 쭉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번에 이제 태국도 갔다 오고 또 한국에서도 몇 달 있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분들이 왜 아파트를 선호할까? 여기에 대한 좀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아파트가 한국 실정에 맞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만약 역이민을 오신다거나 혹은 한국에 뭐 일부 계신다거나 할 때 아파트의 장단점, 한국 사람들은 왜 아파트를 선호할 수밖에 없는가라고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한국에서 이제 아파트라고 얘기하고 예전에 뭐 윤수일 씨의 아파트라는 노래가 나올 정도로 아파트 발전이 되게 많이 발전이 됐죠. 그리고 한국처럼 좁은 땅에 인구가 많이 살면 아파트가 꽤 필요하긴 합니다. 자, 원래는 apartment죠. 예, apartment고 어, apartment라는 거는 원래 apart, 떨어진 구조물이란 뜻입니다. 예. 하나에 붙어있지만 각자 독립된 구조물이란 뜻이고, 미국에서 이제 아파트라고 그러면 보통 조그만 아파트 이런 걸 좀 많이 생각하고, 한국식 아파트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는 보편적으로 high-rise 빌딩, high-rise 콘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아파트의 용어 차이가 조금 차이가 난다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한국은 이제 연립주택, 빌라 이런 거 나오는데, 미국에서는 빌라 그러면 초호화 고급 저택을 빌라라고 얘기하고, 한국은 이제 뭐 한 삼 층짜리 이런 거 같은 걸 빌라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좀 이름이 조금씩은 좀 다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한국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고층 아파트, 요즘에는 뭐 사십 층짜리 아파트도 서울에는 많이 있고요. 웬만하면 이십 층 이상 또 짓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치앙마이를 가니까 치앙마이는 고층 아파트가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도시의 법상 많은 문제가 뭐냐면 템플, 그러니까 사원보다 높은 건물을 못 짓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원을 가리지 말라는 뜻이겠죠. 자, 그런 것도 있고 또 땅도 넓고 그러니까 고층 아파트가 별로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번에 이제 묵었던 어, 호텔이 두 곳이 있는데, 처음 묵었던 곳은 칠 층을 묵었고요. 두 번째 묵었던 곳은 삼 층에 묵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차이가 뭐냐 딱 보니까, 제가 뭐 미국도 뭐 다른 지역들 모기 있고 이런 지역이 있는데, 저는 뭐 캘리포니아, 네바다 여기에 쭉 살아와서 모기를 별로 걱정을 안 하고 살았거든요. 아, 우선 모기가 얼마큼 나는가 이걸 갖다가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이 과학을 보다, 예, 보다 채널 제가 좋아하는데, 거기서 <laughs> 요즘에 갈로아라는 관, 곤충을 갖다 연구한 사람이 얘기한 걸 좀 들었는데, 모기가 칠 미터 높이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삼 층 정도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베란다를 통해서 들어올 수 있는 거는 한 삼 층 높이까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십 층에도 모기가 있고 이십 층에도 모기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모기는 보편적으로 이제 엘리베이터 탈 때 사람들 몸에 붙어서 따라 올라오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십 층짜리 아파트인데 베란다를 통해서 이 모기가 들어올 가능성은 극히 드문 거예요. 극히 드물긴 하지만 무슨 일이 있냐. 요즘엔 또 아파트 옥상에 이 옥상층이 있죠. 맨 위에 거기에 물이 고여 있고 비가 오고 그러면 만약에 이제 모기가 사람을 타고 올라왔다 그 위에 있다가 거기서 알을 낳으면 위에서부터 이 모기가 생겨서 모기가 위에서 밑으로 <laughs> 내려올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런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이제 한국에서도 한 이제 삼 층 넘어서 사 층, 오 층 넘어가면 베란다로 모기가 들어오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근데 제가 그걸 느낀 게 뭐냐면, 이거 지금 안정리가 제가 지금 베란다로 모기가 들어온 적은 없어요. 집에서 모기를 물린 적은 없습니다. 요즘에 바깥에 나가면 모기 많거든요. 게다가 여기 안정리 근처는 아직도 논밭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나가면 모기가 많아요. 저녁 때 모기약 뿌리고 와야 됩니다. 몸에다가. 자, 근데 집에서 모기에 물린 적이 없어요. 물론 에어컨 켜놓으니까 또 그런 것도 있고요. 자, 베란다를 통해서 모기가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이번에 태국에 갔을 때 칠 층에 있는 호텔에 있을 때 베란다를 통해서 모기가 안 들어와요. 베란다에 있어도 모기한테 안 물립니다. 자, 근데 삼 층짜리 호텔 가니까 베란다에서 모기에 물려요. 그래서 베란다 나갈 때도 요거 약을 뿌려야 됩니다.
자, 근데 태국은 좀 특이한 게 뭐냐면 나무가 되게 높아요. 나무가 큰 나무가 많아요. 심지어 어떤 나무는 오 층짜리 건물을 가로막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나무가 있는 곳은 오 층에 있어도 모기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있었던 호텔은 칠 층에 있었는데 앞에가 탁 트여 있었어요. 그래서 다행히 칠 층에서 모기를 못 느꼈는데 삼 층에서 모기를 느낀다. 아, 이게 또 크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보니까 단독주택, 서울 한복판 같은 데 아니고 뭐 주변이 깨끗하지 않으면 여름에 모기 <laughs> 이 문제가 우선 제가 이번에 태국을 갔다 오고 한국을 와보니까 야, 이게 어느 정도 고층에 살면 모기로부터 좀 어느 정도 해방될 수가 있구나. 이게 딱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는 모기는 엘리베이터를 쫓아오는 모기만 신경 쓰면 고층 아파트에 살 때는 별 문제가 없다. 이게 첫 번째고, 또한 칠 미터 이상을 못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높이 올라가면 높이 올라갈수록 바람 부는 게 좀 세잖아요. 그래서 모기가 제대로 날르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고층이 돼도 모기가 생기는 거는 옥상에서 이렇게 모기가 내려오다가 들어오는 경우 혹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는 경우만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 모기는 뭐 여름 한철이니까 <laughs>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상식으로 알아두시라고 해드린 말씀이고, 한국에서 이제 아파트를 왜 선호하나 이걸 알아보니까 첫 번째, 아파트가 재산 투자 의미에서 아파트가 커요. 근데 이 아파트는 똑같은 구조의 아파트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사이즈 아파트 단지에서 뭐 삼십이 제곱미터짜리, 사십 제곱미터, 육십 제곱미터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아파트들 팔리는 가격을 보면 우리 아파트 가격이 딱 정해집니다. 근데 단독주택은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물론 땅값이라는 게 어느 정도 있지만 단독주택 집값이 이게 설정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집값을 갖다가 내가 이 집을 갖다가 이십억을 받고 싶다. 근데 이십억에 사줄 사람이 나와야지 이십억에 파는 거지, 안 팔리면 이십억이 아닌 거예요. 이게 이제 보편적인 이제 한국의 문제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전원주택 같은 거 꿈꾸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원주택 뭐 짓는데도 뭐 땅을 뭐 예를 들어서 한 일억 주고 샀어요. 짓는데 한 오억 들었어요. 육억 들었는데 육억에 누가 사주면 되는데 육억에 안 사면 육억 들여서 사억에도 안 팔리고 삼억에도 안 팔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애매모호한 거예요. 근데 아파트라는 거는 주변 시세라는 게 있으니까 주변 시세 이상만큼은 팔려요. 항상 사람들 심리가 이 주변에 십억씩 아파트를 주고 산 사람이 많다 그러면 그 가격이 계속 인플레이션 따라 올라가요. 근데 주택이라는 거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투자 의미에서는 사실 아파트가 더 낫다. 이런 게 한국 사람들 생각이 많이 바뀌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택이라는 것은 제가 거기서 계속 오래 살겠다. 근데 뭐 전원주택도 계속 살겠다 그러면 괜찮은데 전원주택 샀다가 손해보고 파신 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특히 미국에서 오셨다가 전원주택 너무 분위기 좋아 그리고 딱 샀는데 값도 싸네. 서울에 있는 아파트 비하면 너무 싸.
오억 주고 샀어요. 육억 주고 샀어요. 오억에 안 팔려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전원주택 삶은 아무래도 이제 뭐 차가 있어야죠. 뭐 사러 가도 그렇고 음식을 먹으러 가도 그렇고 이게 주변의 환경 인프라가 좋지 않습니다. 자, 아파트라는 걸 한번 볼게요. 땅이 있는데 백 가구가 살 수 있는 땅이 있어요. 다 일 층짜리 집으로 지으면 백 가구밖에 못 살겠죠. 똑같은 면적에. 근데 그걸 갖다가 이십 층을 올렸어요. 그럼 곱하기 이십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십 층 올렸으면 백 가구 사는 데서 이십 곱하면 이천 가구가 살게 되겠죠. 이천 가구가 똑같은 면적에 사니까 나쁜 점은 뭘까요? 예, 주차장 모자라고 복잡해지고 막 하여튼 시끄럽고 매연 뭐 그다음에 소음공해 이런 것들 다 있지만 그 단지 안에 여러분이 필요한 건 다 들어오는 거예요. 뭐 중국집도 몇 개가 생기고 뭐 분식집도 있고 짜장면집도 있고 뭐, 뭐 점심 먹을 때도 있고 학원도 있고 뭐 필라테스 배울 때도 있고 뭐 치과도 있고 피부과도 있고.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에 살면 편한 거예요. 그냥 걸어다녀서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는 게 단지가 있으면 거기에 그만큼 상가가 몰리기 때문에 모든 일을 갖다가 그 상가 안에서 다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편하다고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아파트도 주상복합식으로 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밑에 상가가 있고 위에 아파트로 짓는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되죠. 자, 그래서 이런 면이 또 아파트가 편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이번에 여행을 갔다 오니까 이거는 뭐 미국도 마찬가지인데 단독주택을 갖다 그냥 오래 놔두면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이런 지역은 집이 상하기 쉽죠. 그래서 이제 집에 어느 정도 이제 온도를 컨트롤 해야 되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아주 덥다고 집안 온도가 확 올라가진 않아요. 옆에 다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날씨가 춥다고 집안 온도가 확 내려가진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전원주택이나 개인주택 하면 겨울에 난방비 장난 아니다. 여름에도 또 에어컨 키는 비용 장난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근데 이 비용이 제가 쭉 여행을 다니면서 보잖아요. 그러면 전기세 뭐 이런 같은 거 난방비 이런 거는 전 세계가 다 고만고만해요. 왜냐하면 원자재 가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 뭐가 문제냐? 버는 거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냐 안 비싸냐 이 문제예요. 한국의 전기세가 무지막지하게 비싸다 이거는 아닌데 사실상 이제 미국에 비해서 버는 걸 따지면 이 전기세가 한 달에 칠팔십만 원, 뭐 백만 원 이렇게 나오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미국에서 하우스 좀 어느 정도 되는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여름에 전기세 칠팔백 불 나오는 경우 뭐 흔히들 있죠. 에어컨 켜고 집안을 미국은 다 센트럴로 다 켜버리니까. 자, 그리고 뭐 겨울에 난방비, 뭐 좀 추운 지역에 계신 분들, 뭐 엘에이, 캘리포니아 뭐 이런 데는 안 그렇겠지만 좀 추운 지역에 계신 분들 겨울에 또 가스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 수가 있는데 한국은 그 비용이 수입에 비해서 좀 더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번에 태국 같은 경우도 사실 되게 더운 곳이라서 에어컨을 키면 꽤 괜찮은데 에어컨을 갖다 많이 킬 수가 없는 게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은 그 전기세가 되게 부담이 돼요. 그래서 에어컨이 있는 집, 부잣집만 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냉난방비가 많이 들어간다. 근데 아파트는 붙어 있으니까 확실히 그게 좀 덜합니다. 제가 집에 딱 들어와 봐도요. 예, 태국 갔다가 집에 딱 들어와 봐도 아파트니까 뭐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덥지도 않고 <laughs> 무지막지하게 춥지도 않습니다. 라스베가스 집 같은 경우는 어디 한 이틀 여행 갔다가 집에 오잖아요. 집에 오자마자 창문 다 열어놓고 에어컨 켜고 공기 다 순환시키고 난리를 쳐야 됩니다. 워낙 더워서. 예, 그런 문제가 좀 있죠. 자, 그래서 이게 참 의외인 게 뭐냐면 홍콩에 가면요. 홍콩은 새벽에 나가도 더워요. 홍콩은 그래도 물가가 좀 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전기세가 이 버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부담이 없는 거예요. 태국같이. 그래서 홍콩은 집집마다 에어컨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나가면 뭐 때문에 덥냐? 에어컨 실외기에서 나오는 열 때문에 도시 자체가 뜨거워요. 새벽에 나가도 땀이 삐질삐질 나는 곳이 홍콩입니다. 근데 이 태국 같은 경우는 새벽에 <laughs> 나가면 그래도 좀 선선해요. 예, 선선하고 햇빛이 안 비치면 좀 선선합니다. 그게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도 전기세, 뭐 이런 냉 난방비 이런 것들 부담 때문에 개인주택을 갖다 좀 회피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아파트가 좋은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어, 치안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파트는 똑같이 생긴 구조물이 몇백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어떤 타겟이 되는 거, 혼자 튀는 옷을 입는다든가 혼자 튀는 그 칼라를 입어갖고 남의 눈에 띄는 걸 되게 싫어해요. 한국 사람들이. 다 똑같은데 살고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 아파트 한 동에서 한 집이 아주 나쁜 범죄가 저질렀다. 그러면 그게 천 가구가 있으면 천분의 일 확률인 거예요. 근데 단독주택에 누가 들어와서 강도짓을 했다. 그러면 그거는 누구든 간에 나도 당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보편적으로 이제 한국의 역사는 디엔에이 속에 뭐가 있냐면 쭉 오랫동안 내려왔기 때문에 진짜 한국 사람들은 이 좁은 땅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 살았던 게 쭉 내려왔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오밀조밀한 걸 좋아하고 평평하게 퍼진 곳을 갖다가 못 삽니다. 항상 배산임수라고 산이 많고 이런 곳에 살았기 때문에 뒤에 산이 있고 물이 흐르고 오밀조밀한 데를 갖다가 한국 사람들은 좋아하는데 미국인들은 미 서부에 있는 분들은 또 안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 중에서는 폐쇄 공포증이 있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폐쇄 공포증이 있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엘리베이터 안에서 갑갑해서 숨을 못 쉬겠다 이런 사람도 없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좀 그게 심각한 사람들은 엘리베이터에 탔는데 옆 사람이 후, 후 하고 숨 쉬는 소리 있죠. 이게 엄청나게 크게 들려갖고 갑자기 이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모든 공기가 다 없어질 것 같아갖고 갑자기 본인이 숨을 못 쉬고 쓰러지고 이런 사람들이 생겨요. 폐쇄공포증이 한국에서는 되게 특이한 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만큼 미국 사람들은 이 네바다 사막 같은데 <laughs> 캘리포니아 뭐 널찍널찍한데 넓게 넓게 살아버려서 이 좁은 데 있으면 갑갑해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자, 근데 이제 한국 분들은 또 그 반대가 뭐냐면 너무 황하잖아요. 그럼 못 살아요. 한국 사람들 네바다 사막 한복판에 집 하나 있는데, 예, 이런 데 가서 살려고 그러면 한국 사람들 와, 이런 데서 불안해서 어떻게 살지? 예, 사방팔방 탁 트여 있는 곳에서는 한국 사람 못 삽니다. 예, 그런 데서 또 광장 공포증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널찍한 곳에서 이걸 갖다 좀 어떤 공포감을 오히려 느끼는, 예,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널찍한 곳이면 사방팔방 어디서든 간에 위험 요소가 다 보일 텐데 그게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사고방식이 있는 반면 한국 사람들은 널찍한 데 있으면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쳐들어올지 몰라, 이런 심리가 디엔에이 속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밀조밀하고 뒤에가 산이 막혀 있고 뭐 이래야지 좀 뭔가 마을 입구가 있고 좀 오밀조밀 모여 있어야지 안정감을 느끼는 게 한국 사람들의 디엔에이 성격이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파트처럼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는 게 또 한국 사람 성격에 많이 맞는다고 합니다. 보편적인 한국 사람 성격에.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또 한 몫을 하고 있다고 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한국 사람들은 이런 아파트촌에 몰려 있는 거를 더 좋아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도 미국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콘도를 좀 별로 안 좋아하고 특히 뭐 mixed unit, 예, 주상복합이라는 것을 안 좋아하는 게 밑에 상가가 있고 위에 아파트가 있으면 뭐 안에 들어가는 시큐리티가 몇 번을 막 눌러야 돼요. 뭐 여기를 들어갔다 저기에 또 잠기면 또 키 카드 대고 또 여기 들어가고 또 주차장은 또 여기로 들어가면 또 저기로 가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복잡합니다. 뭐 엘에이에 있는 high-rise 빌딩도 그렇고요. 예, 제 주변에 있는 분들, 뭐 high-rise 빌딩 사시는 분들도 집에 한번 올라가면 아주 힘들어 죽겠어요. 예, 몇 번을 <laughs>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엘리베이터를 갈아타야 되고. 그래서 저는 더 싫어하는 것도 하나가 있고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복잡하다. 예, 좀 편하지 않죠. 마켓을 보고 나서도 그냥 garage에서 바로 차 트렁크 열고 딱 뒤에다 실으면 되는데 그걸 또 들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 막 이런 게 되게 불편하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것들이 되게 심플화돼 있어요. 그리고 그 경비 보신 분들이 또 계시고 그러니까 되게 안전하잖아요. 치안적으로. 그러니까 미국만큼 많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제가 작년에 하와이 가서 뭐 하와이에서 최고 콘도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곳도 마켓이 바로 밑에 붙어 있어서 되게 편하다고 하는데 이 위에 콘도에서 마켓까지 가려면 문을 네다섯 개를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불편하죠. 근데 제가 있는 지금 이거 <laughs> 한국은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바, 바로 밑에 층 내려가면 바로 마켓이에요. 그냥 국 끓이다가 어 두부 없네? 그러면 밑에 가서 두부 하나, 불 안 끄고도 밑에 가서 두부 하나 사갖고 와서 두부 집어넣어도 될 정도로 되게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한국의 아파트하고 또 미국의 아파트하고 다르기 때문에, 미국의 high-rise 콘도죠. 다르기 때문에 한국의 아파트에 사는 게 훨씬 더 편리하다. 물론 한국도 아주 고급 콘도들은 복잡하더라고요. 예, 고급 콘도들은 뭐 이리 들어갔다 저리 들어갔다 하면 난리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부자들이 이렇게 삶을 갖다 힘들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분들은 또 부자니까 또 집에 좋은 게 많을 거 아니에요. 좋은 시계도 있고 좋은 백도 있고 뭐 그러니까 돈 안 당해야 되니까. 그래서 오히려 예, 좀 가진 게 없으면 발 뻗고 편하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보통 이런 아파트는 누가 와서 털어갈 생각도 안 해요. 예, 털어갈 사람도 없겠지만 그러니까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한국 아파트의 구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서 갖고 있던 아파트의 이 편견, 예, 이거보다는 한국 와서 아파트를 겪어보니까 어? 생각외로 편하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도 미국 같으면 high-rise 콘도 진짜 싫어했는데 이곳에 와서 아파트에 좀 있어 보니까 어 나쁘진 않네. 그래도 여기 아파트에 있어도 아 편하네. 뭐 그리고 뭐 다 키패드로 돌아가니까 문이 두 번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동수에 들어가는 층 문이 있고 각자 집에 들어가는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사실 씨씨티비 다 설치돼 있고 번호만 집어넣고 들어가면 되니까 와 생각보다 이제 한국에서 있는 것도 나쁘진 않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근데 이제 미국에서 있다가 이제 한국 와서 아파트를 좀 지내보면 나쁜 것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 아, 아파트가 답답해요. 예, 확실히 답답해요. 물론 요즘에는 이제 아파트들도 좀 좋아져서 안에 이제 수영장도 있는 아파트도 있고 피트니스도 할 수 있는 아파트도 있고 아파트 안에서 뭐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아파트들도 서울에 좀 생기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답해요. 그리고 집에서 고기 구워 먹고 <laughs> 이런 같은 거 힘들어요. 그리고 이웃집 간섭도 좀 많이 있어요. 아, 이런 것들이 이제 한국에서 좀 문제가 많이 됩니다. 층간소음 얘기가 하도 많이 나오고 뭐 한국에서 층간소음 때문에 뭐 살인까지 저질렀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저는 좀 걱정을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 아파트가 잘 지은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기 와서 층간소음 문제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뭐 위에 층 밑에 층 뭐 쿵쿵거리는 소리를 들은 적도 없고 이 아파트가 좀 이제 외국인 미군들 상대로 지은 거라서 한 일 피트가 더 높습니다. 천정이. 그래서 조금 천정이 더 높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좀 더 튼튼하게 졌을 수도 있는데 층간소음 걱정 없었고요. 어, 대신에 이제 뭐 고기를 구워 먹을 데가 없어요. 연기가 잘 빠져나가질 않아요. 그리고 뭐 여기는 이제 고기 구워 먹었다, 뭐 심지어 생선 구워 먹었다, 고기 구워 먹다 이것 때문에 컴플레인하는 이웃집 주민들도 있다고 합니다. 뭐 담배 연기 올라와서 컴플레인한다 이해해요. 근데 고기 구워 먹었다, 그 냄새 올라온다, 그것 때문에 컴플레인 하는 것도 요즘에 한국의 실정이라고 하니까 모르겠어요. 여기는 뭐 고기를 구워 먹는 사람도 없고 뭐 구워 먹을 분위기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가 좀 그런 답답함이 있죠. 미국 같으면 뒤뜰에서 바베큐 구워 먹는 이런 재미도 있는데 그리고 또 저녁 때 좀 뒤뜰에 나와서 뭐 와인 한 잔이라도 하고 뭐 이런 재미가 있는데 어, 한국은 아파트는 좀 그런 낭만은 없죠. 그 대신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예, 한국은 주변에 갈 데가 많아요. 예, 주변에 뭐 고기 먹으러 갈 데도 많고요. <laughs> 어, 굳이 집에서 냄새 안 나고 고기 먹으러 갈 데도 많고 또 근처에서 또 술 한잔 할 곳도 많고 카페도 이쁜 곳 많기 때문에 그런 걸로 좀 대신에 하는 게 한국의 라이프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아파트가 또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뭐 배달 같은 거 오고 이런 거 같은 게 되게 편해요. 뭐 큰 박스 같은 건 밑에다 보관해 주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또 수의실에서 또 보관해 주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convenience한 게 되게 많고요. 어쨌든 간에 이제 아파트가 이제 주차장 문제가 있는데 예전에 지었던 아파트들은 이제 한 세대당 주차장이 영 점 오 대, 영 점 칠 대 이런 아파트들이 많이 있어요. 옛날엔 차들이 모든 집이 다 갖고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한국도 최근 뭐 일, 이십 년 동안 차 보급률이 되게 많아지면서 요즘에는 한 세대당 한 대 이상 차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요즘에 새로 짓는 아파트는 세대당 주차장이 일 점 오 대 있는 데까지 봤습니다. 예, 그 정도 가면 조금 넉넉해요. 제가 있는 곳도 주차장은 넉넉합니다. 지하 오 층까지 파놨기 때문에 주차장은 넉넉하고, 재밌는 건 뭐냐면 한국은 주차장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laughs> 미국은 자기 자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 왜 그럴까? 처음엔 이해가 안, 안 갔거든요. 네, 처음엔 이해가 안 갔는데 주차장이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게 두 가지 좋은 게 있더라고요. 예. 먼저 온 사람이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공평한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나쁜 자리에 처음에 정해져 있다. 그러면 지하 오 층이면 맨날 지하 오 층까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본인 주차장이. 근데 assign된 주차장이 아니니까 그게 좀 편하다. 이게 좀 볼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중에 하나는 뭐냐면 본인이 집에 있든 없든 간에 그걸 다 남한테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으로 이제 콘도 같은 데 주차장 번호랑 이 집의 호수 번호랑 다른 넘버 체계로 많이 합니다. 거의 다, 다 그렇게 하죠. 왜냐하면 집에 사는 집이 예를 들어서 뭐 팔백팔 호야. 근데 주차장에도 팔백팔 호 적혀있어. 근데 거기 차가 며칠 동안 없어. 그럼 그 집이 비어있는 걸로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도둑질 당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그런 게 프라이버시가 내가 집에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알려줄 수가 있는데, 미국에서도 뭐 팔백팔 호인데 여기는 뜬금없이 뭐 이백이십 뭐 이런 식으로 번호를 정해놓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그 프라이버시는 미국도 많이 머리를 써서 좀 프라이버시가 딱 보장할 수 있다고 하지만 맨날 정해져 있는 주차장이기 때문에 지하 오 층이면 맨날 지하 오 층만 간다. 뭐 이런 <laughs> 불편함이 있지 않을까. 근데 한국은 먼저 온 사람이 임자인데 그것 때문에 또 문제가 뭐냐면 나중에 온 사람이 주차장이 없어서 길에다 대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남이 차 막고 그다음에 기, 뭐 기아를 갖다 뉴트럴에다 놓고 이렇게 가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또 전화번호 꼽아놓고 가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뭐 그런 경우가 좀 불편하다고 좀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파트가 뭐 여러 가지의 또 장단점이 많이 있는데 장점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여러분이 한국에 오시잖아요. 그러면 아파트 뭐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도 있고 전원주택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도 있는데, 첫 번째, 절대 전원주택은 구매하지 마세요. 예, 거의 다 다 후회하십니다. 한 일, 이 년 살다 보면 다 후회해요. 처음에 잠깐 가서 봤을 때는 경치 좋고 야 분위기 좋고 그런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예, 나중에 겨울 지나 보니까 추워서 냉난방비 많이 들어서, 그다음에 뭐 물건 사러 가기 귀찮아서, 그다음에 동네 사람들 텃세 때문에 힘들어서, 좀 살다 보니까 주변 환경이 지겨워져서, 다 그런 이유로 몇 년 못 살고 때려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은 절대 제가 못 받아요. 예, 본인이, 어, 완전 지어서 뭐 오억에 지었다. 나중에 오억 못 받습니다. 예, 못 받아요. 올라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전원주택 사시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전원주택을 꼭 사고 싶은데 너무 싸게 나왔다. 이거 짓는데도 오억이 들어가는데 누가 <laughs> 이런 식으로 살다가 나 도무, 도무지 못 살겠어. 그래서 한 뭐 이억에 나왔다, 삼억에 나왔다. 아, 싼 맛에 사겠는데 뭐 살 수도 있는데 그럴 땐 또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또 주변에 인프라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마켓 한번 가려고 해도 차 끌고 나가야 되는 이런 동네가, 동네가 자꾸 죽어간 동네가 있거든요. 지방 동네. 이런 데 전원주택 사시면 이억, 삼억에 파는 또 그 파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싸다고 무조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없고요. 아파트를 투자로 사신다 그러면 투자는 여러분이 그냥 뭐 이, 삼억짜리 투자하고 그게 옛날처럼 재개발돼서 뭐 육억, 칠억, 십억 이렇게 된다. 이거는 이, 이런 그 아파트 투자는 끝물이에요. 이제는 없어요. 한국도 인구가 줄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그냥 그거는 운이에요. 예전 같지 않아요. 진짜 그런 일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 이십억, 삼십억짜리 투자해 갖고 그게 올라간다. 서울 강남이나 아니면 땅값 좋은데 뭐 이런 데 뭐 산다. 그건 모르겠어요. 몇십억씩 투자해서. 그래서 지금도 연예인들 나오잖아요. 뭐 백억 주고 샀던 건물 백오십억 됐습니다. 뭐 이백억 주고 샀던 건물 삼백억 됐습니다. 근데 또 삼백억이라고 단순 계산하면 어 백억 벌었네. 예. 뭐 실제 손해 지는 건 오십억도 안 돼요. 예, 이것저것 또 세금 내고 하면. 자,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돈 오르겠지. 그리고 집 사신 분들은 예, 집값 안 올라가요. 예, 서울에서 몇십억짜리 아파트 사는 거 아닌 이상은 집값 올라갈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평택 같은 데 지방도시도 뭐 조금 올랐다고 얘기한 게 뭐 칠억 주고 샀는데 팔억 올라갔다. 예, 오른 거 아니에요. 인플레이션 올라간 거 따지면 오른 것도 아닙니다. 자, 그래서 집을 만약 사신다 그러면 뭐 지방에 한 삼억짜리, 예, 이, 삼억짜리 집을 샀는데 그냥 내가 죽을 때까지 쓸래. 예. 그리고 뭐 집값 떨어지든 말든 간에 쓸래. 예, 이런 생각으로 사시는 거 아니면 솔직히 그냥 렌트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렌트 해갖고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한국에 오시면 좀 이것저것 한번 해보세요. 본인이 직접 겪어보시는 게 최고입니다. 뭐 어떤 분들은 또 전원주택이 더 좋을 수도 있죠. 저도 아마 다음에 한국 오면 조금 뜰이 있고 이런 집을 한번 빌릴지도 모르겠어요. 이번에 아파트 경험을 해봤으니까. 근데 생각보다 한국이 아파트가 필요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아파트 사니까 편한 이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 냉난방비 적게 든다. 그 다음에 많이 모여 사니까 범죄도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지만 아무래도 심리적 안정감이라는 게 생긴다. 그리고 좁은 지역에 많이 밀집돼서 살기 때문에 주변에 편의시설이 많이 몰려있다. 그래서 걸어다니면서 할 수 있는 게 꽤 많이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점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아파트에 사시면 여름에 모기, 예, 이것 때문에 뭐 낮은 층 선호하신 분들도 있지만 최소 삼 층 이상, 예, 한 사 층, 오 층 정도 되시면, 어, 베란다로부터 모기가 들어오는 거는 그래도 걱정을 좀 덜 하셔도 된다. 이건 좀 사이드 팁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또, 아, 한국에서 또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좀 재밌는 일들 많이 알려드릴 텐데, 어, 제가 이제 거소증 나왔는데 이번에 좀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는 어, 태국 갔다가 이제 한국 들어오면서 이제 에스이에스, 예, 어, 빨리 입국 수속하는 게 있는데 제가 또 Global Entry가 있어요. Global Entry 때문에 그랬는지 어떤지 모르지만 제가 거기 가서 사용해도 됩니까? 하고 Global Entry하고 거소증을 보여주니까 해보시고 안 되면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가서 딱 들어가는데, 예, 입국하는데 딱 한 오 초 걸렸습니다. 예, 여권 딱 대고 삑 그러면 지문 검지손가락 딱 대고 삑 그러면 문 열립니다. <laughs> 예, 지하철 문 열리는 거죠. 그러면 입국 끝이에요. 사람 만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이제 거소증 받고 어떤 혜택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입국은 어떻게 되고 이런 같은 거 나중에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더 즐겁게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